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월요일 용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활기찬 아, 월요일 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마사가 조금 어, 어, 잠도 조금 못 잤고 <laughs> 조금 오늘 어, 움직였더니 좀 어, 예, 얼굴 좋지 않네요. 아, 그래도 오늘 아, 열심히 또 오늘의 띠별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 이십이일 쥐띠 올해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쥐띠 타로 운세 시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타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권력이 있고 힘이 있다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잘 이루어질 수 있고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기 때문에 언제, 어, 오늘, 어, 오늘은 더욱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운도 안정이 되고요. 금전 재물의 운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활동하신 쥐띠분들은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일진까지 오늘 합의 들어와요. 나를 도와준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오늘 쥐띠분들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아, 또한 일진 합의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또 경쟁, 시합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쥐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소띠 올해 운세 살펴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 합을 들어옵니다. 이 합을의 카드, 어, 일신의 큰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합을이에요. 그래서 이 합을의 운세가 들어왔을 때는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예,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최고의 지존의 자리에 오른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그림도 그런 그림 그리는 거예요. 딱 빨간 관복을 입고 뒤에 무장과 문관을 이게 딱 대동하고 이렇게 앉아있죠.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어, 오늘, 어, 자신이 원하고 바란 일들, 계획했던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만 일진 오늘 팔살 도로네요. 부서지고 깨어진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 좀 피하시되 있고요. 어, 그리고 오늘 깨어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사고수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교통사고, 낙상사고, 안전사고, 각종 사고에 대해서도 대비하시길 바라겠고요. 철저한 금전관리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출관리, 분양하는 사기, 투자, 투기, 개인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지금 서로 상반되는 걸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대로 정직하게 되어지는 것까지만 이끌어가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띠분들은 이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더욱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펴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연천귀 들어오죠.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한 게 천귀예요. 그래서 어, 내가 귀한 존재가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아, 금전이든 뭐든 간에 남부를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고대양실 좋은 집에 어, 똑부러지게 차려, 차려입고 공부를 하는 저 도령의 모습에서 어떤 근심이 느껴지는가요? 아무것도 근심이 없죠. 없죠. 그래서 금전 재물의 운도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수 있고요. 운도 안정이 되고 또한 학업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유리할 수 있고 오늘은 남부럽지 않은 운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어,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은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신 기, 호랑이띠 분들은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고 적극적으로 이끌어 가신다면 그 어떤 일이든 간에 능히 잘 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펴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 복관 들어옵니다. 복관의 카드. 복이 들어온다 하는 곳이 복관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복, 하늘에서 복을 받은 형국이라 잘 먹고 잘 산다. 아, 배떼지, 예, 배부르다. <laughs> 뚱뚱하게 기름기는 날이야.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의 어느, 운이 어느 때보다 좋을 수 있습니다. 운도 안정이 될 수 있고요. 부부연애 애정운도 더욱더 좋을 수 있습니다. 어, 토끼띠분들 오늘 타로 운세는 남부럴 것이 없는 운세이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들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까지 묘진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해요. 그래서 오늘 토끼띠분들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시는 토끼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신다면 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맞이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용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용띠 타로 운세 일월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늘에서 내린 문서라는 것은 뭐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뭐 시, 시합 같은 거 이런 거 경쟁 상대에서 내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특히 계약 같은 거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고대항시를 좋은 집에 노적가리나 쌓여 있고 두뇌가 떡하니 앉아서 신랑은 손에 딱 책을 짚고 잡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공부도 열심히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어, 학업의 운이 오늘 강하게 들어옵니다. 어, 금전 재물이 좋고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고 운도 안정이 되고 부부연 애정이 운 어느 때보다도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근심 걱정할 수 할 게 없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이 오늘 용띠 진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형이 들어오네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너무 자만하지 않도록 좀 주의는 필요합니다. 자형, 스스로 묶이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너무 자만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형살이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교통법규, 생활법규 위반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용띠분들 이 형살관, 자형살 관련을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이일 뱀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뱀띠의 타로 운세 복관 들어오네요. 이 복관의 카드, 복이 들어왔다. 내가 하늘에서 복을 받은 형국이라 잘 먹고 잘 산다. 오늘 어, 하다못해 대패 삼겹살이라도 한번 어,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늘 좋은 운세가 들어와 있어요. 금전 재물이 좋, 저, 좋을 수 있습니다. 어, 운도 안정이 되는 형국이고 어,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정이 이렇게 평화롭게 한 방에 다 모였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운이 안정이 된다는 것은 내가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운이 나를 받쳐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뱀띠분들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시는 뱀띠분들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오늘 적극적으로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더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사월 이십이일 말띠 올해 운세 살펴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 월천문 들어오네요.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아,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clears throat> 문서의 운이 가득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학업이라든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뭐 시험, 예, 경쟁, 어, 또 시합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또한 그림을 보게 되면 고당실 청기와 집에 어, 누적가리는 쌓여 있고 토네오가 또 칸의 방에 아, 잘, 잘 차려진 방에, 그냥 방도 아니고 엄청나게 꾸미는 잘 차려진 방에 두네오가 안, 나란히 앉아있다. 운이 안정이 된다. 부유한 애정이 운이 좋다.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고 금전 재물이 운이 좋다. 내가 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까지 오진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말띠분들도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말띠분들도 매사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더욱더 자신감 있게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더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양띠월의 운세 살펴보죠. 양띠 타로 운세 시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어, 내가 귀한 존재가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산다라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림도 그런 그림 그런 겁니다. 고대양실 좋은 집에 청귀와 집에 노적가리는 세 개나 두 개도 아니고 세 개나 엄청나게 큰 놈이 쌓여 있고 두뇌가 나란히 서서 밖을 이게 밖을 밖을 바라보는 거죠. 근데 대문이 열려 있어요. 저건 운을 맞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물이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운도 들어오는 형국이라 오늘 남부를 것이 없는 운세라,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 좋고요. 소득과 결실은 풍성할 수 있습니다. 운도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이 운이 좋으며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래서 양띠분들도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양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월 이십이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펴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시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게 천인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나한테 칼날을 내린 형국이라 내가 그 칼을 몸에 품고 있는 형국이라서 자칫 잘못 움직이면 내 몸을 다친다 하는 것이 이 천인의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사고수, 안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교통사고, 낙상사고, 안전사고, 각종 사고와 어, 안전에 대해서 어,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어, 그림을 보게 되면 개나리 붙임은 없는데 지팡이 짚고 나왔죠. 이 사람은 왜 나왔느냐? 자기의 해야 될 일을 처리하러 나온 거예요. 급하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 때문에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을 내일로 미뤄서 손해보는 일은 없는지 잘 꼼꼼히 따져보시고요. 오늘 자신의 일을 잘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 자체는 오늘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기운으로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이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clears throat> 어, 일진의 합이 들어온 형국이죠. 문세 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명호 노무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또 경쟁에다 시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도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원숭이 분들은 앞에서 얘기했던 이 타로 운세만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월 이십이일 닭띠 올해 운세 살펴봅니다. 닭띠 타로 운세 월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이 액운이 들어왔다는 건 말 자체가 아, 액운이 들어오는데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만사에 있어서 매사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하시고 꼼꼼한 관리가 필요하다. 오늘 같은 날은 덤벙덤벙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매사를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만삭의 아내를 내비주고 지판을 짓고 어디론가 가죠. 그래서 집구석을 버리고 떠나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만삭의 아내를 내비서 아내가 지금 배웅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내 때문에 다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산파도 알아봐야 되고 뭐 기저귀값 뭐 여러 가지 알아볼 게 많잖아요. 근데 이 아저씨가 땡땡이 치고 지금까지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급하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발등에 떨어진 불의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 닭띠분들 내가 해야 될 일은 없는가 두루두루 잘 살피시고 어, 오늘 자신의 스케줄을 잘 이끌어 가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 일진 자체는 진유의 육합이 들어오면 어느 때 강력한 합이 들어오죠. 그 때문에 타로에 세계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자신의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에, 이 에, 합이 들어온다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잘 들어오는 운, 운이 나를 도와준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 합이 들어오죠. 하, 문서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또 시합, 경쟁 구도에 계신 분들한테 더욱 유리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닭띠분들은 이 앞에서 얘기했던 타로 운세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게서는 더욱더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월 이십이일 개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개띠 타로 운세 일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죠. 그래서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기 때문에 오늘 아프신 분들은 호전될 어, 그 가능성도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고장실 좋은 집에 앉아서 앉아 있는데 혼자 있죠. 벽에는 뭐가 흘러내려요. 이게 액운이 흘러내리는 거죠. 왜 그러느냐? 먹고 사는 건 문제가 없으나 혼자 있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외롭고 쓸쓸한 날이라 어, 대인관계를 잘 이끌어가야 문제가 없으리라 보겠고요. 부부연 애정연에 있어서도 오늘 공방이 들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한테 좀 더 잘 신경 써주는 게 좋겠고요. 어, 또한 에, 오늘 어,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언행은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일진까지 총살 들어와요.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아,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셔야 되고요. 부딪혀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에, 일진타로 조금 문제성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은 좋은 것, 어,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 이 부분만, 부분을 떠난다면 다른 부분은 좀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 특히 사람과의 관계를 잘 이끌어가야 손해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돼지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돼지띠 타로 운세 왕극 들어옵니다. 이 왕극의 카드, 어, 일신의 에, 성공과 출세도 있을 수 있고요. 잘, 즉, 잘 먹고 잘 사는 초, 높은 아주 어, 대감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금전 재물이 좋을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고, 운도 안정이 되고 부변 애정도 좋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청기와집에다가 또 칸이 삼 단 대감 모자, 이 삼 단 대감 모자라는 건 벼슬, 벼슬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벼슬, 벼슬이 갖고 있는 사람이고, 네, 온 가족이 방에 다 모여 있어서 자손들이 절을 한다는 것은 더욱더 영화로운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다만 일진이 오늘 원진 들어오네요. 왼수 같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대인관계를 좀 잘 이끌어 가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대 제삼자의 뒷담화를 한다든지 신경 그 어떤 그 감정 싸움 같은 거 하지 않도록 좀 주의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이 원진이긴 해서 어, 사람과의 관계를 잘 살피시기는 해야 되겠지만, 다 내가 타로 운세가 더 좋은 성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원진의 주요 작용 때문에 그래요. 원진의 주요 작용이 구설 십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어, 배때지가 아픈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로 비추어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도록 그런 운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띠분들은 대인관계만 잘 관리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십이일 띠별 운세 살펴드렸고요. 계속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음력 삼월 십사일이고 일지는 병진일, 용띠는 사중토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어, 사월 이십이일 오늘의 부부연애 애정운 재회운이 좋은 띠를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당사자를 따져서 화개살이 들어온 띠를 살피는 거예요. 화개라는 건 꽃이 활짝 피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꽃이 활짝 피는 운이 들어왔을 때 부부연애 애정이 재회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용띠 날이네요. 그래서 진술충미에 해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원숭이띠, 쥐띠, 용띠, 원숭이 쥐용, 원숭이 쥐용띠 분들이 부부연애 애정이 재회운이 좋은 화개살이 들어온 날입니다. 아, 이런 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열심히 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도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별거 아닌 운세지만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스터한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 다시 뵙도록 하죠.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은 더욱더 활기찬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